네. 자.
이상하게 끝나겠다.
네. 가운데 볼까요? 뭐 원하는 포즈 있을까요? 네, 없군요. 네? 아, 모자 벗어달라고요?
이거 써줄까요?
가발을 쓰는 건 어때요? 좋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래. 마이크 머리를 좀 정리하고 올 걸 그랬다.
저희가 이걸 준비하면서 하나 포기한 게 있습니다. 머리는 포기했습니다. 처음부터 가발을 쓰고 나와가지고.
네. 네, 가운데 볼게요. 네, 순서를 앞쪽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잠시 잊고 있었던 바람에 이렇게 마무리하게 됐네요. 아, 추운 날씨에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한 말씀?
또 해?
네, 다 됐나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슈또풍의 콘서트는 조금 어수선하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가 그 큰 틀은 다 잡아놓는데, 놨는데 이렇게 조금 약간 이렇게 걸그덕거리는 부분은 전문 MC가 없기 때문입니다.
네, 저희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그래도
여러분들도 연말에 저희 콘서트 보시고 이 좋은 기운 받아서 또 내년 힘차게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슈! 또! 풍!
예!
이었어요! 감사합니다.